누구나 한 번쯤은 이 기타가 마지막 기타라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꾸 다른 기타가 탐나기 마련이죠. 그 이유는 각 단계에서 필요와 취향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시작, 성장, 숙련 단계로 나누어 각 단계에서 어떤 기준으로 기타를 선택해야 끝사랑 끝 기타가 될 수 있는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단순히 연주하는 별개로 악기를 소유하는 만족감이나 새로운 악기 자체에서 오는 감정적 즐거움을 위해 기타를 바꾸는 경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에 앞서 먼저 브랜드의 철학과 라인업의 이해가 매우 중요합니다. 브랜드마다 추구하는 철학과 라인업마다 가지고 있는 속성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브랜드의 어떤 라인업이 내 연주 목적에 맞는가를 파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맘스터치에서 싸이버거를 먹으면 맘스터치라는 브랜드의 기본적인 맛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건 펜더로 치자면 스탠다드급의 라인업과 같습니다. 인도 펜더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가장 기본적인 사양으로 이 브랜드의 전반적인 스타일과 품질을 체험할 수 있죠. 커스텀 샵 모델은 에드워드리의 사이버거 같은 느낌으로 고급스럽고 다듬어진, 한마디로 브랜드 철학의 정수가 담긴 라인업이죠. 대부분의 기타 브랜드는 이 라인업에서 악기로서의 하이엔드를 완성합니다. 마지막으로 엠비에스는 파인 다이닝 요리처럼 기타 제작자의 의도가 명확한 라인업입니다. 커스텀 라인업과 마찬가지로 기술적 하이엔드는 물론이며 예술적 감각까지 더해 오히려 예술품에 가깝다는 평도 많습니다. 시작 단계의 초보자분들께는 모던 속성의 브랜드 기타를 추천합니다. 모던 기타는 연주자에게 맞춰주는 특징이 있어서 연습에 대한 부담을 줄여줍니다. 속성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이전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악기 자체의 안정성입니다. 퀄리티가 낮은 기타는 기타 자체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 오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중도 포기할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기타를 오래 즐기고 싶다면 안정성 있는 모던 속성 기타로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심장을 울리는 기타를 만났다면 그 기타로 시작하십시오. 운명처럼 여러분의 기타 인생의 첫 불꽃이 튀기 시작한 겁니다. 혹시 이 영상도 알고리즘이 맺어준 운명이 아닐까요? 이날을 기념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중 상당수가 여기에 해당되실 것 같은데요. 일렉기타 입문을 벗어나 성장하는 단계로 좋아하는 음악 장르나 연주 스타일이 생기고 기타 플레이에 자신감이 붙은 단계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지금 가진 기타로 정말 충분한가? 라는 고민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그래서 다양한 브랜드, 모델, 픽업, 바디 형태를 시도해보면서 자신만의 취향을 찾아가는 여정에 들어가죠. 연주 실력의 향상뿐만 아니라 본인에게 맞는 기타의 넥감, 사운드, 조작감 등을 알아가게 되면서 이때 기타를 자주 바꾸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과정에서는 부담 없는 가성비 속성 기타들을 시도해보면서 경험치를 쌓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좋아하는 뮤지션들이 사용하는 악기가 어떤 속성인지 잘 파악해보면서 좋아하는 음악 성향에 맞는 기타를 고르면 만족도가 높을 것입니다. 다음 단계로 향하는 길에서는 누구나 한 번쯤 림보 구간을 만나게 됩니다. 편하면 그만이지 굳이 고급 기타가 필요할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고급 기타를 마케팅의 산물로 여기게 되죠. 이 구간의 사람들은 말합니다. 요즘 저가형도 퀄 좋아서 굳이 비싼 거 필요 없어. 솔직히 다 똑같아. 그냥 손에 편한 게 최고지. 연습이 중요한 거지 기타가 뭔 상관이야. 아, 그냥 이거 하나로 평생 쓸래. 어차피 라이브 가면 다 이펙터빨 믹싱빨이지. 악기 탓하기 전에 손가락부터 바꿔야지. 하지만 이 시기를 잘 넘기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기타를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림보 구간에 빠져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일종의 권태기 같은 거죠. 잠깐 지쳐있을 뿐입니다. 림보 구간을 지나면 새로운 눈으로 기타를 바라보게 됩니다. 마치 게임에서 전용 무기를 장착하는 순간이 찾아오듯이 숙련자 단계에서는 기타 제작자의 의도와 연주자의 감각이 완벽히 일치하는 황홀한 경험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은 기타 인생에 있어서 진정한 보상이자 연주자로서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문이 될 것입니다. 숙련자의 단계에서는 연주 능력은 물론이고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이 분명해집니다. 이제는 단순히 좋은 기타가 아니라 나의 플레이 스타일과 감성에 가장 정확하게 반응해주는 기타가 필요합니다. 이때는 브랜드 철학, 제작자의 의도, 사용된 재료의 디테일까지 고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펜더의 엠비에스처럼 의도된 기타나 커스텀 오더 같이 나와의 궁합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선택을 추천드립니다. 기타는 단순히 좋은 사양만으로는 만족감을 주지 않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나와 맞는 기타를 찾는 것이죠. 지금 옆에 있는 그 기타는 당신의 끝 기타인가요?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아직 여정을 걷고 계신 중일 테니까요. 그 길 끝에는 분명 당신을 완벽하게 이해해줄 기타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